다음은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2023년 상반기 현대차 생산직 서류 합격자들의 자격증 현황입니다. 워낙에 자격증을 충실하게 취득하신 분들이 많아서 특별하게 통계를 내는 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전기 분야 자격증 취득자 혹은 전기 전공자의 채용이 두드러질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아무래도 전기차 공장을 신설하고 있으니까요. 지금도 아산로 넘어가다 보면 중간에 전기차 공장 만든다고 크게 공사 중입니다. 하고 그럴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생각보다 기계 전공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응용 선반, 밀링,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그리고 기계정비, 기계설계, 전산응용 기계제도 등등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이 전기인데 좀 특이할 점이 기계 전공하신 분들이 기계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하고 추가로 전기를 취득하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특히 기능사 단위에서 자동차 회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추가로 취득을 했고, 나머지는 역시 법적 선임 자격증들.